믿으셔야 됩니다. 전적으로. 착장에 필요한 옷을 내가 만들어 보면 어떨까 하는 뭐. 안녕하세요. 저는 스타일리스트이자 MUDIDI 디렉터 이보람입니다. 윤아 씨는 너무 예뻐요. 정말 태가 납니다. 하지원 씨는 뭐 전 국민이 아시듯이 몸이 너무 탄탄하셔서 뭘 입어도 몸매가 살죠. 김혜수 언니는 완벽 그 자체죠. 말할 수 없어요. 다 완벽합니다. 예련 씨는 몸매도 진짜 부러울 정도로 하얗고 아주 예뻐요. 요즘에 차장금으로 또 저 유튜버를 하더라고요. 예련 씨, 제가 곧 따라갑니다. 조회수. 어떤 배우들은 이제 치마 길이장을 조금 짧게 해서 다리를 늘씬하게 만들어 드리던지, 또 어떤 배우는 어깨에 뭐 패드를 넣어드려서 얼굴을 좀 작고 뭐 각지게 만들어 드리던지, 또 어떤 배우는 허리 라인을 좀 잡아서 잘록한 개미허리로 만들어 드리죠. 네. 오픈 자켓 중에 핑크 컬러예요. 인스타그램이나 뭐 VIP 영화시사회 그리고 공항 패션에 많은 셀럽들이 착용해 주셔가지고 아주 인기템이죠. 저희 윤아 씨가 사복 패션으로 이슈가 됐던 그레이 더블 자켓이에요. 슬림한 사이즈부터 약간 저처럼 통통한 분들까지 다 체형 커버가 너무 잘 되죠.
유나라서 가능했던 거 아닐까요?
절대 아닙니다. 뭐 제가 입고 보여드릴 수도 있지만 절대 안 그렇고, 아이린 씨도 공항에 착용을 해주셨어요. 네이비로. 그리고 또 유인나 씨? 유인나 씨도 드라마에 착용을 해주셨는데 너무 예쁘게 잘 나왔던 자켓이에요. 후디인데요. 얘는 아이린 씨가 공항에서 착용해 주셨어요. 시사회 패션으로 오연서 씨가 화이트 자켓을 또 착용을 해주셔가지고 아주 화사하게 봄 패션을 알리셨죠. 제가 입고 있는 블랙 자켓은 윤아 씨도 하지원 씨도 염정아 씨도 공항 패션으로 입어서 화제가 됐죠. 김혜수 씨가 촬영 때 입으셨는데 너무너무 섹시하게 다리를 촥 드러내주셔가지고 인기가 너무 많았습니다. 스타일리스트 일을 하다 보니까 착장에 필요한 옷을 내가 만들어 보면 어떨까 하는 뭐 그게 이제 시발점이 돼서 좋은 제안을 해주셨어요, 무디디에서. 그래서 디렉터로 참여하게 됐죠. 완전 막노동. 인형놀이야. 체력을 키워. MUDIDI 사이트, MUDIDI 인스타그램, MUDIDI 더블 컨셉 들어와 주세요. 클릭 클릭. 뭐 어떻게 해야 돼? <laughs>